아, 해가 지고 있어. 와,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아, 뭐 음식은 난 모르겠고 <laughs> 무조건 카레야. 무조건 카레 볶음밥. <laughs> 어, 모르겠는데. 어, 어, 저기 뭐야? 애들이 막 비둘기 키우나? 와, 그렇네. 비둘기를 키우나 보네. 어. 아, 진짜 view는 끝내주는 것 같아. 앉아서 진짜, 아, 뭐 보면서 먹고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저기는 뭐지? 저 새들을 조련하는 것 같아. 비둘기들을. 어, 막 편대 비행을 해. <laughs> 어, 와, 저기서. 어, 여기는, 아, 아그라성입니다. 아, 아그라성에 왔습니다. 아그라성에 왔고, 그 다음에 육백오십 원. 여기 육백오십 원 내야 되네. 어제 거기는 공짜였는데. 아, 어, 일 차 보안 검사를 하고 들어왔는데, 와, 성이 그냥 끝내주네. 아그라 요새. 와, 멋있다. 진짜. <laughs> 어, 뭔가 사막의, 사막의 성 같아. <laughs> 어. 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아름답다. 이게 적색 사암이라고, 적색 사암이라고 빨간색 이런 암이니까 뭐 바위지. 아, 이걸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아, 이런 게 어디서 구했지? 많이 있나, 인도에? 그런가 보다. 이렇게, 이렇게 빨간, 아닌가? 이게 벽돌을 구, 굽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럼 약하지. 어. 이렇게 큼직큼직한데 어디 뭐 바위를 갖다 썼겠지. 잘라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사람도 엄청 많아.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멋있게 잘 만들었다. 그리고 보존 상태도 되게 좋아. 이게 천육백삼십팔 년인가? 어, 천육백삼십팔 년에 그 타지마할을 만든 샤자한의 할아버지, 어, 악바르 대제인가? 어, 악바르 대제 그분이 이제 만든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 원래 전에 수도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수도를 이 아그라로 이전하고 그 다음에 이 성을 지었다고 하더라고. 어, 처음 roof를 올라오자마자, 슬로프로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첫 성이 나오는데, 어, 이게 이제, 어, 자한기르, 악바르 대제의 아들 샤자한의 아버지를 위해서 만든, 어, 성이래. 어, 멋있다, 그치? 어, 진짜 되게 멋있어. 아, 어, 여기 저기 있다. 아, 나는 위키에서 읽어봤는데, <laughs> 어, 자한기르 마할 뭐 이렇게 됐네. 어, 자한기르의 성. 어, <laughs> 그렇습니다. 자한기르의 bath two. 여기서 목욕했나 보다. 그치? 어, 여기 물 받고 여기 계단인가 보다, 그치? 아, 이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야, 물을 어떻게 버리, 버릴 때는 밑에 구멍이 없나? 어. 그리고 다람쥐가 그냥 <laughs> 뭐하냐? 어. <laughs> 어, 구멍은 없는 것 같아. 어, 그냥 퍼서 버려야 되나봐. 아. <laughs> 와, 이 안에 들어올 수 있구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열려있네. <gasps> 문이 열려있어. 뭐 조명도 없어. <laughs> 어, 조명도 없네. 어? 어? 이 뒤쪽으로 갈 수 있나 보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아, 이렇게 뒤편으로 나올 수도 있구나. 아, 나도 저 분이 가니까 따라온 거야. 설마 막 혼자 갔겠어. <gasps> 오, 안에 들어오니까 이런, 어? 뭐라 그러지? 어, 근데 공간이 나왔어. 어. 저기 어디 뭐 유럽 수도원, 수도원 가면 중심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어, 그런 거 같은. 어, 멋지다. 다시, 어, 벽을 지나서 요 바깥으로 나오니까, 아, 이렇게. 오, 야, 멋있다, 그쵸? 저 그거 봐. 어? 가드 타워라 그래야 되나, 저런 건? 가드 타워 있다, 씨. 이렇게 나와서, 어, 이쪽에도. 이쪽에도 가드 타워. 와, 진짜 멋있다. 여기서 야무나 강이 보이는구나. 이게 보이고, 타지마할이 저쪽으로 보여야 되는데 여기선 보기 어렵겠다. 아, 여기선 보기 어려울 것 같아. 여기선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벽이 너무 두꺼워. 와, 돌아다니는 거에 엄청 자유도가 높아. <laughs> 막 <laughs> 사람도 없고 막, 막 다니면 되나 본데? 어, 이런 거나 좀 읽어보면서 다녀야겠다.
여기는 크하스 마할인데 다 적색 사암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만 이렇게 대리석으로 돼 있어. White Palace가 있네. White Palace. 오, 야, 멋있어. 크, 진짜 멋있다, 그치? 성. 성이 진짜 멋있습니다. 봤어? <laughs> 엄마가 뭐라 하는데? 자하나라. 무슨 발코니인가 보다. 와. 그래, 원래 이렇게, 아, 여기 아침이라서 안 보이는구나. 안개 때문에. 원래 이쪽에서 저, 저쪽 타지마할이 멋있게 보여야 되는데. 아, 사람이 없는 아침에 온 나의 불찰이다. 헉! 여기 밑에 성벽들 봐. 와, 끝내준다. 대포. 어, 대포가 없네? 원래 이 인도가 이, 무, 이 무슬림 제국들이 이 십삼 세기부터 한 십팔 세기까지 최강이었잖아. 이 대포 때문에, 캐논. 와, 저거는 뭐 야생 앵무새인가? 저런 새가 그냥 딱 하나, 하나 앉아있어. <laughs> 오, 야. 여기는 그 아크바르가 동쪽에 해가 뜨는 거를 뭐 보는데 하는 별궁인가 봐. 어, 그렇게 써 있더, 써 있더라고. 어, 뭐 다양한 걸 만들었겠지. 아, 와, 중앙에 넓은 홀이 나왔습니다. 아, 참, 저거 분수였을까? 저건? 어, 뭐 이런데 이제 사이드에 뭐 방이 있었겠지, 그치? 뭐 일하시는 분들, 뭐 식당도 있고. <laughs> 어, 이런 거는 확실히 이런 구조들은 유럽의 성들도 비슷하다, 그치? 하긴 뭐 십칠 세기에 지은 성이니까, 그치? 어, 천육백 뭐 삼십 몇 년 뭐 이러니까 다, 어, 많이 공통점이 있겠지. 이쪽 앵글에서 봐도 진짜 멋있어. 아, 진짜 멋있다. 되게 정교하고, 어, 흰색에 막 빨강색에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강가를 떠나서 중앙 쪽으로 들어오니까 이렇게 되네. 와, 와, 진짜 씨 으리으리하네, 그치? 저희가 이제 왕궁인가 보다. 그쵸? 뭔가 씨 제일 높고, 어, 되게 화려해. 와, 진짜 으리으리하다. 어? 아까 그 새들이다, 씨. 아까 그 새. 앵무새. 어, 이게 이렇게 자, 자연으로 이렇게 있구나. 와, 그러네.
어. 위에 막 매도 날아다니는데 얘들 안 도망가. 어. <laughs> 매는 이제 안 먹나?
Hello, friend. Hello, hello.
아.
Oh, where to go now?
어.
Where to go now?
여기 있다. 이게 바로 그 무슬림 제국의 최강병기. 어. 십이 세기부터 어? 십칠 세기까지 전 세계를 호령했던 이게 그 뭐지? 옛날에 그 무슨 무하마드 이 세인가? 그러니까 그 이스탄불, 어, 이스탄불을 이렇게 딱 그거 할 때, 점령할 때 딱 이 캐논폴, 이 대포를 가져와가지고 어, 딱 하더라고. 벽에다 막 쏘면서. 아, 이거 유명했어 진짜 이, 이 대포가. 이, 지금 얘네들도 인도도 이, 어? 십삼 세기 때 이 쳐들어왔는데 저 페르시아 쪽에서 쳐들어왔겠지? 어, 근데 이제 이 무굴 제국을 세웠을 텐데 이 대포의 힘으로, 어, 내 생각이야. <laughs> 역사책을 본 적은 없어. 어, <laughs> 어쨌든 이 대포가 되게 유명했다 그러더라고. 어, 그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어. 이 성적으로는 못 가는 것 같아. 어, 막아놨네. 어, 성적으로는 못 가는 것 같습니다. 다시 강 쪽으로 왔습니다. 어, 여기로, 여기도 뭐 다른 이런, 어, 홀이라 그래야 되나 광장이라 그래야 되나 여기 있는데 전 다 하나 개개인 방인 것 같다, 그치? 어, 옛날 거기 승원, 어, 승원 보면 저렇게 방 하나씩 이렇게 있잖아요, 그치? 어디 날란다 대학 이런 데 가보면 저 가운데 딱 저기 무슨 교단 같은 게 있는 거 보니까 저기 딱 저기 서가지고 애들 사열시키고 그랬나 보다. <laughs> 어, 그렇습니다. 다시 동쪽 강가로 왔습니다. 어, 이 그 뭐지? 타지마할이 아마 뭐 대충 저쪽일 것 같은데, 어, 방향상으로 타지마할을 그때 지은 샤자한, 어, 그 샤자한 황제를 아들 그 아우랭제, 아우랑제브인가? 아우랑제브가 이제 왕위를 찬탈하고 아버지를 여기 감금을 했대. 그래서 이제 이쪽 동쪽에 강가에다가 그 타지마할을 볼 수 있게 그 감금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몰라, 어디, 어디, 어딘가 뭐 요- 여기가 됐건 저쪽이 됐건, 어, 어디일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와, 이것이 안개 거치려면 진짜 오후에 와야겠는데 여기서 또 시- 어, 타지마할을 보려는 사람들 많을 거 아니야. 네, 오전에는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아, 원래 이 밑에 뭔가, 어? Overhead tank waterworks, 뭐 수로 같은 게 있었나 보지? 천오백이십칠 년부터 천오백칠십삼 년까지. 그래서 아크바르가 이 궁을 천오백육십오 년부터 지었구나. 어? 그치, 십이 년 동안 지었네. 어, 그때도 이게 필요했었대. 어, 이 안에가 약간 이 지하, 지하 세계라 그래야 되나? <laughs> 어, 이런 어떤 아래쪽에 이런 뭐 미로? 미로는 좀 그렇고, 어, 이 건물들이 있어. 어, 뭐 공간들이. 어. 아, 그러니까 성은 천오백육십오 년부터 짓기 시작했구나. 천오백칠십삼 년에 완공된 거고. 그렇습니다. 오, 이렇게 남아있으니까 씨, 으시시하다, 씨. 어? 누구 오셨다. 다행히. <laughs> 아크바리 마할. 야, 아크바르의 마을인가봐, 여기가. 그래서 뭐 무너진 것 같아. <laughs> 네, 터만 남았습니다. 어, 와, 여기가 이제 남동쪽 끄트머리. 어, 진짜 옛날, <laughs> 어, 옛날 성처럼 멋있게 지었습니다. 또 빨강색이니까 이 칼라가, 아, 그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아, 잘 봤다. 아, 진짜 멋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이제 여기서 결국 이제 수도를 이제 델리로 이전하잖아. 그래서 델리에 이제 붉은 성, 어, 레드, 레드 포르트가 또 있는데 거기도 한번 가봐야지. 어, 어, 엄청 비쌀 것 같아. <laughs> 어쨌든 잘 구경하고 갑니다. 음. 어, 이 호텔이 뭐 좋아. 스태프들도 좋고, 어, 좀 방이 좀 건물이 오래돼서 좀 방이 낡긴 했는데, 어, 저 위가 바로 식당인데, 어, 저기서 그냥, 어, 뭐 죽 때리고 있는 거지. 어, 나는 이제 거의 한 달 차례에서 어, 아그라 같은 건 이제 신기하지도 않아. <laughs> 어, 그 내 방. <laughs> 어, 뭔가, 어, 방이 이렇게 있고, 어, 기숙사 분위기라고 할까? <laughs> 어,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 이게 불상이 하나 있는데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놀라. 어, <laughs> 있는 거 알면서도. I love you, 아그라. 여기는 아그라 칸트, 아그라 칸트 기차역입니다. 아, 원래 여기가 메인 기차역이야. 아그라 칸트에, 아그라에. 어, 아그라 포르트는 좀 서브고. 어, 드디어 오늘 델리로 갑니다. 고고.
아, 내 기차는 십 분 지연 예정이구나. 십 분, 열 시 십 분. 어, 이거 확실히 여기 큰 역이니까 시스템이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마지막 기차다. 인도에서. 어, 마지막 기차입니다. 이번에 마지막 기차. 어, 또 오면 뭐 또 탈 수도 있겠지. 어, 잘 타고 다녔다. <laughs> 잘 타고 다녔습니다. 아, 드디어 옵니다. 나의 마지막 기차 일이육일칠칠. 아, 역시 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한 시간 지연되고 막판 플랫폼 뒤집기. <laughs> 어, 삼 번으로. 어, 저기 원래 이 번으로 오기로 했는데 이번에 아직 기차가 있네. 아, 그러니까 정신 잘 차리고 집중하고 있어야 돼. 타기 전까지. <laughs> 아, 그렇습니다. 드디어 델리, 델리로 갑니다. 마지막 기차 잠자리를 깔끔하게 해놓고, 아, 이렇게 담요 덮고 누웠어. <laughs> 좋아. 어저께 씨 밤에 뭔가, 뭔가 있었나봐. 엄청 엄청 기도를 하더라고. 막 짱짱짱짱 거리면서. 와, 참 진짜 너무 하더라. 막 한 열두 시부터 한, 한 두세 시까지 그랬던 것 같은데. 와, 지금 좀 자야겠다. 엄청 좋아. <laughs> 아, 좋구나. 아, 릭사를 타고 뉴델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씨, 확실히 이 델리는 길이 좋다. 아, 너무 좋네. 타고 다니기. 딴 데는 막 이렇게 막 길이 안 좋잖아. 근데 여기는 뉴델리는 길이 너무 좋아. 와, 타고 다닐만 하네, 이거 릭샤. <laughs> 어, 저기 인디아 게이트가 보입니다. 인도문. 와, 엄청 크네. 개선문 같이. <laughs> 와, 사람들 많어. 와, 요 인도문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뉴델리 스테이션에 왔습니다. 여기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파르간지인가? 예, 여기 엄청 숙박시설이 많은 데인데 호텔이 좋아 보이더라고. 예, 분위기 좋다. 와, 역시 모든 길은 델리로 통하는구나. <laughs> 좋아, 역시. 역시 시티가 좋아. <laughs> 맥도날드도 있던데. 어, 소고기, 소고기 햄버거 있나? <laughs> 어, 올 때 보니까 맥도날드 있더라고. 아, 와, 장난 아니야. 이런 바지들이 백오십 루피야. <laughs> 백오십 루피면은 이천오백 원? 방에 왔습니다. 여기 하루에 삼만 원, 삼 일에 구만 원이니까 뉴델리인데, 아, 확실히 뉴델리가 좋네. 화장실도 깨끗하고 엄청 좋아. 어, 여기 호텔도 좋아. 어, 아주 그러는데 뭐야? 어? 그 오늘따라 한국인이 많이 왔다는데. 아, 여기 호텔 일 층 엄청 좋아. 와, 한 달 동안 어디 시골 총구석에서만 돌다 보니까 <laughs> 아, 적응 안 되네. 어, 아닙니다. 하리 피오르코 여기가 호텔인데, 와, 진짜 좋다. 간만에 이 <laughs> 어, 도시에 오니까 좋아. 어, 좀 구경 좀 해야겠어. 아.